시작하겠습니다. 2014년 10월 18일 토요일 서든어택 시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아침 방송 11시부터 1시까지 시참 방송, 그 다음에 3시부터 6시까지 시참 방송, 그 다음 저녁 7시부터 클랜전 방송인데, 저녁 7시에는 자유clan 대 링clan 있고요. 그리고 저녁 9시에는 인천 소속 산타연맹 대 포항clan, 오늘 친선경기 2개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선경기 2개를 일단 저녁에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56번 방 웨어하우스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댄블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가겠습니다. 다수어 시카 걸어. 이성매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사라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웨어하우스 일단 먼저 가볼게요. 오늘 잘못하면 아침 방송 못할 뻔했어. 가겠습니다. 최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목표 지점을 점거, 방해하는 적을 모두 섬멸하라.
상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일단 이제서 못 놀겠네. 이성매씨님 반갑습니다. 오케이 하자고. 가이아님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아, 어제 방송 못 봤어요? 유튜브에 다 올렸어요. 보세요. 저경마스터님 반갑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가지기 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8일 뒤에 BJ킴씨 400일 특집 방송으로 10월 26일날 퀵비 이벤트 20개나 선착순으로 사다리 타기 이벤트를 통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 BJ킴씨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넥슨플레이 추천인 넥슨플레이 추천인 캔버스 치시면 1000캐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일단 아침 방송은 일단 노래는 잠깐 안 틀고요. 오후 방송 때부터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BJ님네 말씀하세요. 타수아예. 반갑습니다.
아, 네.
됐다, 찾았다.
네, 최씨님 말씀하세요. 아침 방송 아침 방송 1시까지 합니다. 아, 뭐야 이거. 아이씨, 3부초 나고 있어 갑자기.
안녕하셔.
자유.
아, 나 하나 잡고요. 아씨, 레논.
오, 너는 기지에서 가만히 있어야지. 아야.
아이야.
<laughs> 뭐죠, 이 효과는?
네, 말씀하세요. 1.4님 반갑습니다.
아, 심심하다. 할 게 없네.
시참이나 해연.
오늘 안 돼요.
싫어.
구독자님 맞습니다. 내일은 다음 주? 아, 다음 주 해야 돼?
저,
아, 그래. 다음 주 합시다.
일단,
잘하면 딸 수 있었는데 말이야.
아이샤. 내가 겁나 엄청 건데.
민웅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돌격 마스터를
자유님,
야야.
했으면 좋겠는데.
소리가 왜 그래요?
편두통 걸렸어요.
진짜요?
예.
뭐에 걸려?
힘내세요.
편두통.
두통?
편두통이라고 카페인이랑 술 마시면은, 예.
아, 너 커피 먹었어? 왜 먹었?
몰라요. 새벽 마셨는데 이래요.
나 카페 맨날 마시는데.
저 옛날에는 괜찮았었는데 요즘에 먹으니까 편두통이 자꾸 걸리니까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럼 한숨 자.
PC방에서 맨날 옛날에 커피 한 잔씩 마셔서 진짜 없는데 나는.
아씨, 국내산이어서 죽었네.
예헤! 2킬!
일단 요번에 군단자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로.
군단자 한번 노려보고요.
닭으로.
자그로. 그렇죠.
아, 뭔 자기야, 임마.
어제 몇 시간 동안 뭘 했더라.
클전했는데?
어허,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전곡을 그렇게 빨리 따셨을까?
아,
방송이나 빨리 들어와, 임마. 다 써, 이씨.
방송을 들어오라니요.
니 방송 들어와, 빨리.
왜?
뭔 왜야?
나 배터리 없어.
어?
배터리 없어. 나 원래 폰 1초에, 아니 1분에 1분에 오, nice double kill. C형 아웃.
아,
한 번 더 아웃.
아, 그냥 스카이프 끊자.
아우.
그냥 끊는 게 낫지. 알겠습니다. 자, 리방할게요. 연은 이미 얻었는데.
자, 리바할게요. 자, 리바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신분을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3번 할게요. 딱지좀비 나왔습니다. 아, 딱지좀비 이따가 9시에 인천 선수 산타연맹 준비하시고요. 자, 비번 454 들어오시고 47번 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47번 방 비번은 454로 오세요. 로야쭈님 반갑습니다. 자, 47번 방 비번 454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9시에요. 저녁 9시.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아니 어서오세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9시 시간 안 된다고요? 저녁 9시 안 돼요? 저녁 9시 안 돼요? 자, 레디 해주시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7시 돼요? 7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산타가, 잠깐만, 일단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일단 7시는 우리랑 링클레이랑 원래 경기인데 바꿔야 되구나. 저녁 7시에 일단 인천 소속대 포항클랜 먼저 하고 9시에 럭클레이, 링클레이랑 자유클레이랑 해야 되겠네. 아, 일단 산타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산타가 지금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그냥 이거 물어봐야 돼서 산타가 안 되면은 내일로 미룰 수밖에 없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국회 오랜만 hi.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반샷 나오기만 하면 다음 판은 두고 보자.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12시는 갑자기 왜? 12시, 맞아, 나 방송 1시까지지? 밤 12시는 안 돼, 임마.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이성배 씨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람보보다는 CM을 껴야 되는데. 호두조아님 반갑습니다. 좋세요. 검조슈타. 아, 근데 뭐 좋은 게 없어. B 2층. 아니야, 일단은 간다. 아, 지금 갑니다. 2층이라며. 없나? 오케이, 하나 잡고요. 아, 나 어디 본 거 같은데 진짜. 아, 저기네. 아, 저기 두 명 있네. 아, 죽었다.
미션 실패.
두 명이다, 두 명. 아, 두 명이나 있어. VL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라플이신 분 총 체인지 좀. 아니, 스나 말고 라플, 라플, 라플. 스나 말고 라플. 라플, 야, 스나, 다 스나 설마? 아니, 라플 없어요, 라플? 진짜 라플 없어? 야, 다 스나야. 아, 그냥 바꾸시다. 아, 안되네, 일단. 뭔 라플이 없냐. 와, 이 맞았는데, 이거 3부에서 라플 껴야 되는데, 내가. 자, 도도세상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러면서 인사도 안 하죠. 자, 일단은, 자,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레노순이 아이, 반갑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본게 아니야. 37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최씨님 어서오세요. 1시까지 시참방송이고요. 일단은, 이게, 아, 물어봐야 되는데, 이게. 오늘 취소 경기. 바뀔 수도 있어요. 헤시야. 일단 걔가 돼야지 일단은 되는데, 7시 원래 링클랜인데, 그 뭐지? 인천 소속이랑 그 포항 클랜저 9시 있는데 그 시간이 안 된대. 가지고 7시에 잡을까 했는데 7시에 된대. 가지고 우리 링클랜이랑 저 인천 소속 사타연맹이랑 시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비토팀 막았습니다. 7시에 포항 대 인천하고요. 9시에 자유클랜 대 링클랜 한번 할까 합니다. 순둥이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냉면인간이 반갑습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레드팀
아, 나이스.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저격말씀 어서오세요. 자, 장인님 반갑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해제 가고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A야? 아니, B에 한 명 있지 않나? 아, 아니구나. 오케이, 나이스.
레드팀 승리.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가지기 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지금 추천 수가 지금 10개거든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현재 지금 21명이 지금 시청 중입니다. 요단이 반갑습니다. 핑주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크님은 누구지?
서드한다니 맞습니다. 4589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유 왔나? 아니, 자유는 아까 왔잖아. 타소도 있고. 자, 클랜 들어오실 분은 자유 클랜으로 들어오세요. 두 자리 남았습니다. 별 자유 클랜 별입니다. 비번은 454입니다. 비번 걸었다가 풀어요. 아, 나 요번에 한번 따야겠다.
알겠다.
혜리 누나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저격마스터님 반갑습니다.
성공.
3대3.
레드팀 승리.
게이득. 별 같은 건 돌아가는 거예요? 아, 클랜 마크예요. 서든 아니까 임캐님이라고요? 임캐님 지금 시참도 아닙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8일 뒤에 BJ킴씨 400일 방송 특집으로 10월 26일날 퀵비베트 20개를 씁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BJ킴씨 유튜브 구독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아씨, 스다가 진짜 잘하네. 엔젤님이 누구지? 우리 클랜이네? 첫 번째 반갑습니다. 수다마 쿠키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다크님이 시청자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 아하이. 고3 남자리 왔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자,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아, 나이스. 일단 우 하나 얻어왔고요. 이제 뭐 남았지? 아직 디귿이랑 애랑 미음이랑 티그만 모으면 되는 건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이런 거 뭐 금방 모을 것 같아. 31살 3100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클랜 무한자유 경험치 증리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녹화를 종료할게요.